한 마리가 날씨가 추운데 밖에 혼자 죽을 뻔했대요. 차가워져가지고 몸이. 여덟 마리 낳다 보니까 이 도도 얘네 엄마가 일부러 죽이려고 한 건 아닌가 모르겠어요. 알았어, 엄마 보러 갈 거야. 기다려. 엄마가 잘해줄 거야. 가자. 아유, 왜 이렇게 조그만 거 같아, 강아지가 평소보다. 이렇게 조그말 때 꺼내본 적이 없거든요, 강아지들. 엄마가 다 알아서 막 이렇게 젖주고 했기 때문에. 근데 어, 그리고 밖에 너무 춥잖아요, 겨울이라. 예? 예? 지금 대, 지금 놀라고?
예, 빨리.
아빠가 놀아야 된다니까? 아빠가 놀아야 된다니까. 나 손 차가워서.
놔줘, 놔줘.
가자, 가자, 엄마한테 가자. 어이구 귀여워. 어이야, <laughs> 엄마한테 가자. 알았어, 알았어.
이런 개가 몇 마리 되더라고.
똑같이 생긴 거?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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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도도 밥 먹어, 밥 먹어, 밥 먹어. 알았어, 알았어. 밥 먹어.
한 마리 하얀 거, 저, 저 누런 게 있지?
강아지, 강아지 키워서. 어, 얘 누런 거 있네. 강아지 제구네.
예?
제구에 제구. 아이고 귀여워.
지금 가져간 게 이쪽에 이런 거.
두 마리, 저 두 마리 제구네.
예?
제구. 저거 호구 한 마리 있고, 두 마리, 두 마리가 호구네. 세 마리 호구네. 요 하나, 둘, 셋.
어디에 세 마리?
요 바깥에 있는 거.
둘, 넷,
요 바깥에 있는 게 호구, 저 두 마리 블랙탄, 불, 그 저거 하 백구, 저기 있는 거 제구.
둘, 넷, 여섯, 여덟, 여덟 마리지? 둘, 둘, 여덟 마리지?
하나, 둘, 셋, 넷, 여덟 마리. 호구가 세 마리 나왔네. 저거 제구야. 저 뒤에 있는 건 흰색이랑.
노란 거 나오는 거야, 저건?
아니, 노란색 제구지, 제구.